누구나 손쉽게 설치 가능한 망고비데 직수 자동살균 리모컨 비데. 이사 올 때부터 있었던 비데를 없애보자. 설치 영상 먼저 시청 중입니다. 십만 원 중반의 가격으로 노즐 자동 살균 기능이 들어간 리모컨 비데인데요. 세상에서 가장 사용하기 편리한 비데라고 할 수 있어요. 비데 본체는 방수 아이피엑스 오 등급이라 물청소가 가능해서 샤워기로 물청소 가능합니다. 물탱크가 없는 직수형 모델이라 위생적이에요. 복잡한 키 없이 딱 아홉 가지 키로 비데 기능 이용. 추천합니다.